안녕하세요. 청약 파헤치는 남자입니다. 영상 감상 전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올해 들어서 가격이 100억 원이 넘는 초고가 아파트가 모두 8채나 거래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정부가 대출을 강하게 조이고 있고 정치적으로도 불안한 상황이며 서울시의 토지거래허가제도 왔다 갔다 하는 등 부동산 시장이 얼어붙을 수 있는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일부 인기 지역 아파트들은 여전히 높은 가격에 팔리고 있습니다. 이런 현상은 똘똘한 한 채, 즉 실거주 가치가 높고 입지도 좋은 집을 한 채만 갖는 전략이 점점 더 강해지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국토교통부 자료에 따르면 올해 1월부터 지금까지 서울의 용산구, 성동구, 서초구 등지에서 100억 원이 넘는 아파트 거래가 8건이나 있었습니다. 예를 들어 한남동의 한남더힐 아파트는 109억 원에, 나인원한남 아파트는 158억 원에, 성동구의 아크로서울포레스트는 135억 원에 팔렸습니다. 서초구 반포동에 위치한 아크로리버파크 아파트도 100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이런 초고가 거래는 몇 년 전에는 거의 없던 일입니다. 처음으로 100억 원이 넘는 거래가 나온 것은 2017년 강남구 삼성동의 아이파크 아파트였습니다. 그 이후 몇 년 동안은 거래가 없었지만 부동산 시장이 과열되기 시작한 2021년부터 초고가 아파트 거래가 눈에 띄게 늘어났습니다. 특히 지난해에는 23건이나 거래되며 역대 가장 많은 수치를 기록했습니다. 나인원한남 아파트는 전용 면적 273제곱미터짜리 한 채가 무려 220억 원에 팔려서 많은 사람들을 놀라게 하기도 했습니다. 전문가들은 올해도 이런 똘똘한 한 채 선호 현상이 계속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정부가 가계 부채를 줄이기 위해 대출 규제를 더 강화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위치가 좋고 인기가 많은 아파트는 높은 가격에 계속 거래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요즘처럼 불확실한 정치 상황이나 정책 변화가 많은 시기에도 결국 사람들은 안정적이고 가치 있는 한 채를 선택하고 있는 셈입니다. 실제로 올해 1분기에만 100억 원이 넘는 거래가 10건 안팎이 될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이 수치는 작년 같은 시기에 3배가 넘는 수준입니다. 최근에는 강남구 압구정동의 현대 1차 아파트가 118억 원에 거래됐다는 소문도 나오고 있고 현재는 130억 원에 나온 매물도 있다고 합니다. 이런 분위기 속에서 고가 아파트 시장은 더 뜨거워지고 있는 모습입니다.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청파남이었습니다.